안녕하세요. 청계일의 경제방송입니다. 자, 오늘은 저스트코인을 좀 살펴볼 건데요. 새벽부터 비트가 좀 쏟으면서 오늘은 다른 alt들도 좀 조정이 나오고 있는 와중인데 그래도 저스트는 선방해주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이 저스트를 어디서 사고 팔아야 되는지 가격 전략과 함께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도 몇 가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설명드릴 게 있는데, 저는 여러분이 수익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이 영상 찾아보고 계신 걸 잘 알고 있어요. 저는 비싼 돈을 내고 해외 인사이트 및 다양한 최신 정보를 통해서 어디서 사고 팔아야 하는지 투자 전략을 보내드리기도 하니까 반드시 참고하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시고 결코 피해보는 일이 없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영상 후반부에 나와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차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저스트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최근에 비트 따라 많은 alt들이 상승 많이 보여주었었는데 저스트도 이에 따라서 작년 말부터 FTX발 과대 낙폭 구간 매물대까지 집어삼켜주고 상단을 뚫어버렸어요. 그리고 나온 조정 구간에서 이 매물대 상단 저항 라인이 지지선으로 바뀌고 박스권 안에 박스권을 만들면서 재차 반등 시도 나왔다가 다시 상단 라인에서 매물 소화해주고 그걸 또 뚫어버렸어요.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렇게 박스권을 돌파하고 나온 첫 번째 조정에서는 파동에 의한 2차 상승이 나올 수 있고, 더군다나 이렇게 매집봉이 많이 달리면서 튼튼한 종목은 한 번 쏘기 시작하면 전고점까지는 무난히 가긴 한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비트가 잘 받쳐주기만 한다면 지금 시점에서 추가 상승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때가 22년도에 낙폭 시점이잖아요. 근데 오늘부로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때 매물대도 뚫어주고 재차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게 됐는데 이평선 기준 이격이 살짝 생기는 거 보이시죠? 이때처럼 급격한 상승이 나올 때 이게 서로 좀 끌어당기는 힘이 있기 때문에 비트가 횡보하면 따라가면서 기간 조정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다가 혹여나 추세가 꺾이게 되면 물리게 될 수 있으니까 이 점을 좀 유의하시고 유연하게 대응하시길 바라겠고, 저 같은 경우는 저스트가 예전에 지지받고 저항받았던 이 구간까지는 좀 상방으로 열려있다고 보기 때문에 저점에서 잡아두었던 분들은 정해두신 목표 구간을 좀 분할 매도 잘 진행하셔서 조정 시에 제가 타점 드리면 추가로 잡아보셔도 될 것 같아요. 참고로 명심해야 되는 게 있는데, 언젠가 올라간다는 생각만으로 이렇게 급등할 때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비트가 좀 속도 조절을 할 때 조정이 나오면 우리는 길목을 지키고 있다가 싸게 잡는 게 훨씬 중요해요. 물론 더 많은 수익도 중요하지만 손실이 나는 걸 가장 두려워해야 하기 때문에 본인이 생각하는 손절 라인도 제 말을 잘 참고해서 확실하게 해두셔야 합니다. 따라서 기존 보유자분들은 스윙 전략이라면 주봉 마감과 추세선이 깨지는지 확인을 꼭 잘 하시면서 좀 길게 끌고 가는 것도 괜찮아 보이고, 단기적으로는 제가 이전에 들었었던 TP2 구간까지는 이미 찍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타점 내어드릴 거지만 현 시점에서는 너무 과한 욕심 부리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전략에 따라 더욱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불장에서의 alt는 추세와 이평을 기준으로 보는 게 제일 베스트로 보여지지만, 그래도 저스트가 왜 이렇게 올라가는지 그 이유와 더 갈 수 있을지에 대한 정보를 먼저 확인해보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우선 저스트코인은 트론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다양한 금융상품의 개발 및 서비스 제공을 위해서 생성된 DeFi 가상화폐로 탈중앙화 금융 시스템을 구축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해요. 이게 트론 네트워크에서 가장 메이저 DeFi 시스템이라 트론의 가격 변동에 따라서도 민감도가 상당히 높은데, 최근 같은 상승장에서도 거래량 같은 경우는 이전까지는 좀 처참했기 때문에 국내에서 확인된 니즈나 호재 이슈 같은 건 딱히 찾아볼 수 없었던 것 같고, 단지 제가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지금 같은 순환 펌핑장의 중장기적 관점보다 스윙이나 단타로서 수익을 챙겨나가시는 걸 좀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스트코인이 오늘의 경주마로서 올라가긴 했지만 이런 급등 쫓아다니다가 불나방처럼 수익 못 내고 멘탈적으로 심리적으로 힘들어지는 경우도 많으니까 트레이딩 관점에서 신규 진입하기엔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 자리이고, 기존 홀더분들도 물리지 않게끔 제 말을 잘 참고하셔서 따로 타점 내어드리기도 하니까 그때 다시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해외 인사이트에서 코인별로 다음 주 내용에 대한 정보나 돈을 내고 받아보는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이를 종합해서 저스트의 투자 전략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5배 이상 급등 나올 코인에 관한 추가 정보도 알고 있는 게 있는데요. 그 이유를 영상 후반부에 알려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어떻게 저스트를 대응하면 좋을지 말씀드릴 거고 추가적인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천계일 2024년 대응 전략집 최신판인데요. 여기엔 이 코인에 대한 대응 가격 라인이 모두 담겨져 있는데, 해외 인사이트에서 코인별로 다음 주 내용에 대한 정보나 제가 직접 돈을 내고 받아보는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이를 토대로 다음 주에 뭔 호재 이슈가 또 있나 하면서 아침마다 새로 나오는 정보를 추가하면서 최신화하고 있는데요. 해당 코인의 신규 매수 구간이나 물렸을 때의 물타기 구간, 매도 시점 및 목표가 등 어떤 악재나 대응하기 힘든 세력의 시나리오까지 이런 모든 경우의 수를 따져가면서 뭐 대놓고 얼마 얼마라는 가격대를 적어두기 때문에 이거 직접 받아보셔서 확인하고 판단해보시면 되겠고, 코인들은 변동성이 워낙 큰데다 저는 리스크가 조금이라도 커 보이는 투자는 절대로 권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애초에 그런 것들은 내용에 넣지도 않았습니다. 최악의 상황에 대한 손절가도 다 적어두었고 그냥 뭐 이것만 받아보셔도 매매에 있어서 큰 걱정은 안 되실 거예요. 근데 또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걸 제가 직접 여러 지표를 가지고 방향성을 철저히 분석한다고 했는데 혹시나 좀 못 믿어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가 얼마 전에 선착순으로 드렸었던 이 검색기 다들 아시죠? 분명 어떤 코인에 대한 호재가 있어도 차트의 이런 기술적인 분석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 저도 이걸 참고해서 이슈와 함께 가격 라인을 모두 적어두고 있고요. 그냥 여러분은 얘 그냥 나와 있는 거대로만 물려있는 거 매수 매도 예약 걸어두시고 편하게 자기 볼일 보시면 수익으로 금방금방 불어나는 거 보게 되실 겁니다. 이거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 화면에 보이는 010-7977-5498 번호로 물려있거나 원하는 코인이 있으면 그 코인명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도지코인이면 이런 식으로 도지 이렇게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이거 010-7977-5498 제 번호니까 코인명 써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고, 받아보시게 되면 구독자분들만 확인하시고 절대 다른 곳에 유포는 하지 말아주시길 당부드리면서 조용히 혼자 수익 엄청 챙겨서 가족 친구들 맛있는 거 많이 사주고 그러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의 피 같은 돈을 불리는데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고자 추가적으로 굉장히 눈여겨보고 있는 코인이 하나 있어서 말씀드릴 건데요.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주의 깊게 바라보고 있는 이 코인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 이 코인은 앞으로 강력한 상승이 기대되지만 아직 그만한 이슈에 비해 뚜렷한 시세 분출이 없는 코인이에요. 업비트에서 제가 진짜 엄선한 종목을 하나 가져와 봤어요. 이 코인을 우선 간단하게 말씀드려보자면 현 시점까지도 강세 테마인 AI에 묶인 테마인데, 이게 인공지능을 자체 개발하고 시바이누 코인 다들 아시죠? 이거랑 연계되어 있는 데다 우리의 코인 대통령 일론 머스크가 언급할 만한 내용도 충분히 담고 있기 때문에 시바이누에 필적하는 성장을 보여주리라 기대하고 있는 그런 코인인데요. 해당 코인의 해외 공시자료에서 머스크의 XAI와 연관된 내용이 추측성으로 나왔기도 하니까 말장난이 아닌 AI 개발 측면에서도 아주 긍정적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정말 웃긴 게 코인 시장에서는 머스크 같은 영향력 있는 사람과 연관성을 지니게 되면 결국 커뮤니티를 활성화시키고 사람들이 몰리면서 자연스럽게 돈도 엄청나게 몰리게 되는데요. 당연히 그만한 가치도 있는 코인이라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해당 코인은 우리가 많이 거래하는 업비트는 물론이고 빗썸에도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김치 형님들의 접근성도 아주 좋은데다 인구가 많은 인도나 중국에서도 강세 테마로서 이 코인을 슬슬 관심 갖기 시작했기 때문에 결국 인구수가 많은 국가에서 이렇게 관심을 갖는 코인이 대세가 되는 건 어쩔 수 없는 당연한 사실이고, 결국 엄청난 이슈들과 함께 급등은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현 구간 타점이 위험한 것도 전혀 아니고 비트가 숨고르기에 따라 오히려 정말 좋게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엄청난 상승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이게 국내에서는 해당 정보들이 아직 잘 알려지지 않아서 저 또한 좀 적지 않은 기간을 유심히 지켜보던 코인인데요. 이렇게 정보를 모으다 보니까 너무 좋은 호재 이슈들이 엮여있기 때문에 이 종목으로 고민도 안 하고 선정해 두었어요. 그래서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같이 수익 내셨으면 해서 이렇게 추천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도대체 이 코인이 뭐냐고 하실 텐데, 제가 이걸 영상에서 내보내게 되면 그 코인으로 작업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현 타점의 가격 유지와 코인의 희소 가치를 위해서 이걸 모든 분께 다 드릴 수는 없고 진심으로 생각이 있으신 분들께만 내어드릴 예정이라 영상으로는 좀 바로 내어드릴 수 없는 점 이해 부탁드리면서, 이를 알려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고, 번거롭더라도 화면에 나와있는 010-7977-5498 번호로 인공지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공유해드릴 거예요. 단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좀 더 신경 써서 빠르게 공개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댓글 남기실 때 폰번호 뒤에 네 자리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추천 종목 받아보시게 되면 그 코인에 대해서 혹시 모르는 상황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관련해서도 제가 상세히 적어둔 거 같이 드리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즐거운 분위기에서 구독자분들끼리 서로 정보 공유도 하고 물린 거 있으신 분이면 이렇게 집중 공략이 들어가기도 하니까 훨씬 대응하기도 수월하고 재밌을 거예요. 또 제가 평일이든 주말이든 괜찮은 종목이 타점 나오면 내어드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동일한 번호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광고업자 번호인지 먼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제 소통방에서 혹시라도 광고 같은 거 해버리시면 방이 터질 염려도 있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피해가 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좀 번거롭더라도 문자를 먼저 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기존의 코인 시장의 엄청난 상승들을 보면서 따라 들어갔다가 엄한 곳에 물려가지고 다 놓쳤네 생각하고 기회가 없다고 느끼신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또 다른 좋은 기회를 잡게 된 거라 생각하고 엄청난 급등이 만들어지기 전에 미리 정보를 알고 안전한 구간에 들어가서 엄청난 수익을 실현하고 있는 그런 사람 중 한 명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점점 풀리고 있는 느낌인데 그래도 항상 몸조리 잘하시고 돈보다는 역시 더 중요한 건 건강이니까 모두 적게 일하고 많이 버는 그런 사람이 될 때까지 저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